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남녀간의 교제, 연분성사, 이성교제, 결혼도 올인도 할 수도 있고 사귈 때 잘 융합이 되는 상부상조 부적입니다. 혼자서만 뭐 짝사랑할 필요도 없이 터놓고 이야기를 하고 책임을 질 수 있는 사람을 선택을 해야 됩니다. 남자간이나 여자간이나. 그렇기 때문에 애정성사가 돼야 됩니다. 그래서 모든 교제라는 것도 만나보고 그 사람의 인생을 먼저 보시고 그래야 됩니다. 그래야 뭐 상생이 되든 지금은 뭐 하합인데 다 그런 뜻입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